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월 고을에 사는 홍덕희입니다. 이 고을의 우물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낙동강 발원지가 태백시에 황지연못이 있는가 하면 와동 남월골에는 퍼도 퍼도 줄지 않는 우물이 갑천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이곳에 터를 잡고 13대째 살고 있는 마을 어르신들이 계십니다. 1세대가 30년, 400여 년을 울도 남도 없는 초가집 몇 채가 이 우물이 있었기에 마을이 형성된 것 같습니다. 현대 아파트가 있기 전에는 커다란 동산이 있었고 마을이 있는 것을 아는 사람은 없을 정도로 숲이 우거진 조그마한 마을 한가운데 약수와 같은 우물, 자손들을 훌륭하게 길러내신 증인들이 현재도 계십니다. 이 고을을 가마를 타고 시집오신 우리 맏동서가 계십니다. 65년 되었습니다. 후손들에게 길이길이 보존하기 위해 이 우물을 소개했습니다. 이렇게 맑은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갑천으로. 손 씻고.
예. 이 물이 1년 365일 이렇게 나나요?
예. 네. 1년 365일 나요.
아무리 가물어도.
아무리 가물어도 이렇게 나요, 이 물이. 그러니까 이걸 소개하죠. 가물다고 주는 것밖에 없어요.
참 그 신용이요.
예.
비가 와도 꾸정물 안 나와. 맹물이지.
예.
소나기가 쏟아져도 맹물.
맑은 물이 이렇게 흘러요.
맑은 물이에요.
지금 이걸 식수로
식수는 수돗물이 오기 전에는 식수로 먹었지만 수돗물이 들어오고 나서는 이걸 식수로 안 먹었.
아, 식수로 안 하고 같은 거 뭐 이런 거.
빨래도 이제 안 했죠.
그럼 이 물을 어떤 데 사용합니까?
이물은 이제 마을에서 만약 이 물을 보존한 이유는 화재가 났거나 또 무슨 급한 일이 있으면 수돗물이 미처 안 나오거나 할 때는 이걸 써야 되지요.
그건 넘쳐 흐르지 않나요?
전리 넘쳐 흐른다니까 저렇게 계속
아, 나오는구나.
항시 넘어요.
저게 계속 흐르고 있어요. 이게 여기로 이렇게 계속 물이 흐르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계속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내가 포도포도 안 준다는 물이라고 했지. 갑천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이 물이
여가 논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 물로 했는데 지금은 이제 안 하잖아.
계속 흐르고 있어요.
채웠어.
그러니까 이 물을 소개한 거지.
채웠어.
이게 제 의향으로는 한 5, 6, 우리 남편 얘기로는 한 5, 600년도 넘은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이 물로 다 논이 무심구고 다 했어요.
예, 그 시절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채웠어.
이게 물이 그렇게 흔해요. 암만 가물어도 이 물은 마르질 않고 이렇게 요대로 요저시로 흐르고 있어요.
비가 와도 꾸정물이 안 나와.
그러니까 제가 이걸 좀 보존하고 싶어서 소개한 거죠. 보존하고 싶어서.
그리고 지금은 현재는 이 물을 갖다가 식용을 못하고 마을 주민들이 빨래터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이제 농사 있잖아요.
예.
주변에 농지에다가 물을 퍼다가 주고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